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인생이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자녀의 삶이 외롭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자라면서 소중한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하소서. 자신과 타인의 삶을 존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배우자를 허락하소서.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아름다움을 추함보다 먼저 보게 하소서.
내가 너를 빚었단다. 나는 너의 토기장이. 내가 너를 만들면서 얼마나 기뻐했는지. 너의 눈을 만들면서 너에게 눈을 못 뗐지. 얼마나 사랑스럽던지 지금도 기억한단다. 너의 손을 빚으면서 하나하나 세어봤지. 이 세상 너밖에 없는 지문을 넣어주면서 너의 심장을 빚으며 호흡을 불어넣어 주었지. 너의 첫 심장 소리를 들은 그날을 잊을 순 없지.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제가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정을 주제로 묵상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중심 단어는 주께 하듯 하라입니다. 주님께 대하듯 하십시오라는 바울의 권면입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또 남편은 아내에게, 부모는 자녀에게, 자녀는 부모에게, 종은 상전에게 이 관계들을 설명해 가면서 서로 사랑과 순종과 복종과 성실하게 대하는 자세를 강조하면서 아주 핵심적으로 바울의 지금 생각 안에는 주님 대하듯 하십시오입니다. 아내는 남편을 대할 때 주님 대하듯 복종하십시오. 남편은 아내를 대할 때 주님 대하듯 사랑하십시오. 어버이는 자녀를 대할 때 주님 대하듯 하여 자녀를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자녀 또한 어버이를 대할 때 주님 대하듯 순종하십시오. 또 아랫사람은 윗사람을 주님 대하듯 마음으로 진실하게 대하십시오. 주님 대하듯 하십시오가 저희 크리스천의 인간관계 중심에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일을 하는지 주께 하듯 하라. 이게 바울의 권면이네요. 사람의 관계를 넘어서 여러분이 집안에서 청소를 하고 설거지를 한다면 주님께 하듯 하십시오. 여러분이 사업상 어떤 일들을 한다면 주님께 대하듯 진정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께서 창조 세계를 대하고 돌볼 때 주님 대하듯 하셔야 합니다 하는 것이 바울의 권면입니다. 이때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분은 남편이나 아내나 상전이 아니라 주님께서 여러분의 그 마음을 아시고 응답해 주시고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불의한 이들을 기뻐 여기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마음에 품고 저희가 살아가도 참 좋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건 누구를 만나건 주님 대하듯 할 수 있을까요? 이 마음 품고 다시 한번 바울의 권면을 새겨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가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 주님 대하듯 주님께 하듯 할 수 있을까요? 이러면 우리가 먼저 행복해질 것입니다. 저희 학교 정원에 예쁜 꽃들이 있고 아침이면 저희 신흥중 금당고 아이들이 행복하게 웃으면서 이야기하면서 가는 소리를 듣곤 하는데요. 꽃을 바라보며 참 아름답다 하면 꽃을 바라보는 사람이 행복하지요. 맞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부모는 자녀를, 자녀는 어버이를, 또 윗사람은 아랫사람을, 사람의 관계를 넘어서 모든 존재들을 향해 주님께 대하듯 대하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먼저 거룩해지고 우리가 먼저 주님의 기쁨으로 가득할 겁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정의 여러 가지 주제를 함께 묵상해 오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의 권면에 따라 무슨 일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 주님께 대하듯 대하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